반갑습니다. 네, 아우, 조용하던 적막을 깨뜨려가지고 너무 죄송해요. 저희 이제 배우분들과 만날 시간 살짝 마련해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자, 스튜디오 X 플러스 U 드라마 선의의 경쟁 처음으로 공개하는 시사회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선의의 경쟁 드라마 알고 오셨죠? 네. 그래도 제가 아주 짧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살벌한 입시 경쟁이 벌어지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채화여고의 전학 온 슬기에게 각자의 욕망을 드러내는 친구들, 그리고 수능 출제위원이었던 아빠의 의문사로 벌어지는 미스터리 걸 스릴러입니다. 본격적인 시사에 앞서 우리 채화여고에서 살벌한 입시 경쟁을 펼칠 우리 선배님들 좀 미리 만나볼 건데 우리 후배님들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이혜리 선배님, 정수빈 선배님, 강혜원 선배님, 오우리 선배님과 또 김태희 감독님까지 모시고 우리 선의의 경쟁 채화여고의 입학 설명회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어떻게 준비되셨어요? 모셔볼까요? 어, 요 정도 데시벨은 죄송하지만 힘드세요. 네, 괜찮으세요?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선의의 경쟁의 주역분들 모시겠습니다. 우리 김태희 감독님, 이혜리, 정수빈, 강혜원, 오우리, 우리 네 분의 배우분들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관객들이 안 왔나 봐요.
안 왔어요. 예, 어거지로 예, 앉, 앉으셨어요. 예, 화장실 다녀오신 거예요. 자, 우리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선의의 경쟁을 쓰고 연출한 김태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의의 경쟁에서 유재희 역을 맡은 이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의의 경쟁에서 우슬기 역을 맡은 배우 정수빈입니다. 선의의 경쟁에서 주혜리 역을 맡은 배우 강혜원입니다. 선의의 경쟁에서 최경 역할을 맡은 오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입학 설명회거든요. 지금 채화여고 입학하시고 싶어가지고 지금 남학생도 다 오셨거든요.
아, 진짜요?
예. 저희 채화여고인데 남학생분들도 관심이 지대하세요. 그래서 저희 입학 설명회를 통해서 채화여고가 어떤 곳인지 좀 알려드리고 또 우리 선배님들의 매력에 대해서 조금 집중 탐구해볼게요. 지금 질문을 미리 주셨죠, 후배님들? 네. 네, 이 질문 가운데 우리 앞선관에서는 우리 이혜리 배우님, 오우리 배우님께서 수고해 주셨으니까 요번에는 정수빈 배우님과 우리 강혜원 배우님께서 네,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야, 궁금한 점이 너무 많은데 아, 추려서 적기 너무 어려우셨겠어요. 자, 뭐 드라마에 대한 궁금증도 좋고 우리 배우님들 관련해서도 너무 좋죠.
그리고 너무 신중하게 열심히 적어주셨어요.
그래, 맞아요. 글자가 빼곡해요.
음.
감사하다.
아, 기강 잡으려고 왔는데.
나는 이거.
난 이거. 아유, 예. 참 우리 우리 혜리 배우가 분위기를 잘 이렇게 매끄럽게, 그죠?
네.
어, 뽑았어요 벌써?
네.
좋습니다. 우리 혜원 배우님부터 한번 살펴봐 주시죠.
아, 어, 경희.
경희?
어, 경희라는 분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경희님?
경희님.
최경이에요? 안녕. 오, 반갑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선물 드릴 거예요. 네, 축하드리고요. 오, 실제로 성함이 경희세요?
오!
오, 신기하네요.
나도 경희.
최경희잖아요.
그렇죠. 우리 오우리 배우님이 최경으로 열연하거든요.
네.
아, 모르고 오셨어요. 예. 자, 그럼 어떤 질문인지 읽어볼까요?
네. 제일 엔지가 많이 난 장면 궁금해요.
뭐지?
아.
뭐예요, 감독님?
기억나세요?
아실 거.
너무 즐겁게 촬영을 하셔가지고 엔지 또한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기억나는 거 있어. 어떤 거, 어떤 거?
저 그 경희랑 학교 가는데 네. 그때 저희 매미가 한여름이어가지고
아.
맞아요. 많이 찍었어요.
그쵸.
네, 그 정도면 굉장히 많이 찍었죠.
등장씬.
네, 오프닝.
네네.
맞아요. 아미타불 할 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오, 저는 그 장면 너무 재밌었고 두 분 티키타카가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매미의 변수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저희가 한여름 촬영이어가지고 이 매미님들과 싸우느라 예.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멋진 등장씬이 되었죠. 예. 우리 수빈 배우님, 혜리 배우님 두 분은 혹시 뭐 엔지가 없었나요?
저도 좀 연기를 잘해가지고 엔지가
아, 그러니까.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엔지라고 생각하면 그냥 비가 엄청 많이 온 날이 있었는데 네, 그 태풍 처음 언니랑 첫 촬영 날 소각장 네, 거의 그, 그, 네, 그래서 그냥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바람과 함께 했다.
아! 네네네.
옥상씬이었나요?
아니 아니요.
그거 말고?
네, 목포신 씬이에요.
네. 네.
예. 지켜볼게요.
바, 바람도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리고 예.
맞춰보세요, 나중에.
어떤 건지.
네, 매미도 울고.
어, 그거 관전 포인트인데요?
오.
오케이, 좋습니다.
저는 기억나는 게 그 노래방 장면이 있었어요.
루시드 폴이요.
맞아요.
네.
근데 제가 노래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쵸. 그래서 제가 부르, 불러야 되는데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노래를. 그래서 어, 뭐였, 뭐였죠? 왜냐면은 찍을 때는 이 가사를 못 봐요.
아,
앞에 네, 가사를 못 보니까 어, 죄송해요. 네, 하면서 다시 찍었던.
오,
제가 막 불러드렸죠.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감독님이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노래여서.
진짜 잘-
아니 그럼에도 두 분의 하모니가 굉장했어요.
<laughs> 좋았습니다. 예.
잠시 후 확인 가능합니다. 네.
예, 여러분들 꼭 어떤 장면인지 예, 머릿속에서 꼭 떠올려 보시고.
아직도 몰라. 뭐였더라?
자, 우리, 우리 배우님은 기억나요? 엔지 장면?
엔지 장면?
엔지 장면이요?
네.
엔지 장면.
어.
어, 어, 저도 매미 소리 때문에 많이 고난을 겪었던 것이 저희가 자주 나오거든요, 같이.
그쵸, 아무래도. 예. 맞아, 둘이 꼭 붙어 다니더라고요.
베프거든요.
네, 매번.
<laughs> 네.
보통은 매미가 울거나 비가 내리거나 환경적인 요인으로 엔지가 많이 나네요.
그렇죠.
배...
배우들의 연기로 엔지를 낸 건 거의 드뭅니다.
아, 너무 잘 들으니까. <laughs> 노래, 노래에 첨언이 들어 있었고요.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볼까요?
아, 네. 닉네임이 러브 에이 맞으신가요?
러브웨이님, 우와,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선물 드릴게요.
선물, 선물 부탁드릴게요.
작지만 준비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궁금해요.
그 선물 어떤 건지 한번 까봐주시겠어요?
선물.
우리 혜리님이 궁금하시다는데.
아, 죄송해요. 안 까, 안 까주셔도 돼요.
어, 안 까도 돼요?
아, 근데 궁금해요. 괜찮죠? 아, 아.
아, 우와, 티셔츠네요.
아.
어, 우리 채화여고 반티.
그것도 그렇고 진짜 합격 약간 이런 느낌. 입학 설명회에서 채우고 너 들어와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너 접수. 응, 다음 입학.
접수.
그렇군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질문 마저 읽어볼까요?
어, 질문은 언니들 드라마 찍을 때 재밌었던 비하인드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아,
좋은데요. 오늘 저희가 사 부까지 상영 예정인데 그 가운데 있었던 비하인드라면 조금 더 우리 관객 여러분들, 예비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예, 흥미롭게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어, 뭐, 뭐 있었죠?
네. 자.
아! 네, 여러분 굉장히 기, 기대하고 계시는 그 대망의 욕조씬에서 그 비눗방울이 계속 죽어버리는 거예요.
사라져가지고.
거품이.
보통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점점 막 물은 식어가고 그리고 미끄러워가지고 얘는 넘어지고 계속.
맞아, 언니가 잡아주시고.
<laughs> 네.
지켜.
만들고. 사실 굉장히 로맨틱한 장면인데 현장 굉장히 정신이 없었다.
어머, 아니 진짜 아름다웠거든요.
네.
몽글몽글 핑크핑크한 게
맞아요.
백조가 밖에서 우아하기 위해서 아래서 막 미친 듯이 발 그런 마음으로 예, 막
발장구를 치는 것처럼 고생이
맞아요, 맞아요.
넘어지지 않기 위해.
많으셨군요. 예. 아, 저 그러면 또 우리 수빈 배우님은 혹시 다른 장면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말씀 주시고, 우리 우리 배우님, 혜원 배우님 혹시 어, 혜원 배우님 좋아요.
네. 어, 저요?
아, <laughs> 네 하셔가지고 나 있는 줄 알았네.
어, 에피소드, 비하인드나 에피소드.
예. 네.
아, 뭐, 뭐가 있지? 아, 안 그래도 내일 저희 제가 헬스클럽에 출연해가지고 거기서 에피소드들을 많이 얘기했는데 이참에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야, 좋다 좋다.
어, 헬스클럽 함께한 것도 비하인드네요.
맞아요, 맞아요.
오, 우리 혜원 배우님과 함께 남은 건가요?
아니, 되게 재밌었던 건 촬영, 첫 촬영인데 아, 언니 저 헬스클럽 나갈 거예요. 막 <laughs> 거의 첫 촬영인데 그래서 방송이 언제 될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어 그래 그래 꼭 나와 혜원아 꼭 나와야 돼 약간 이런.
갑자기 선전포고를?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혜원이 무조건 무조건.
해, 혜리 유튜브로 나갈 거다.
Flirting 성공했다.
네. 우리 혜원 배우님도 되게 좋아했나 봐요. 나가고 싶었었나 봐요.
네, 그냥 언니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 아니 제가 사실 계속 우리 등장하기 전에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우리 혜원 배우님의 머리 스타일도 코칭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혜리 배우가.
아, 언니가
오! 아니 이거 진짜 애정 없으면 못하잖아. 제가 알죠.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머리를 풀고 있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언니가 머리 까는 게 이쁘다고.
어, 얼굴을 왜 가려? 조금이라도 가리면 안 돼요.
본인은 왜 가렸는데요?
저요? 혜원이 예쁜, 이쁘니까 이제 이쁜 그 미모를 저는 조금이라도 가리면 속상하니까.
보, 본인도 예쁜데.
그러니까 본인도 이쁘면서.
저는 또 이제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이의 머리를 조금 재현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 건데 혜원이는 지금 훨씬 예쁘죠? 머리 묶으니까 머리 얼굴 많이 보이니까.
약간 매혹적이야 지금은 또.
그니까요.
어, 예쁜 것과 더하여.
사실은 다 까야 돼 이렇게.
<laughs>
귀 뒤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이쁜데.
지켜줘요?
그게 이쁜데.
어, 그러게. 아니 뭐해든 이뻐요.
응. 다 이쁘긴 하죠.
예. 그래요. 우리, 우리 배우님도? 어, 예.
에피소드요.
찍으면서.
어, 막 엄청 재밌었던 건 아니고요.
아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저희 저희 넷이서 처음 딱 모였던 씬이 있었어요.
뭐더라?
그게 어? 얘기해도 되나? 급식실에서
아.
아,
두둥 두두둥 두두.
아. 예, 이제 나와요. 급식실에서 아마 아마 첫 화? 이, 이 화에 나오나요?
네, 금방 나오는데 거기서 촬영을 했는데 저희가 딱 처음 만났는데 갑자기 번쩍번쩍 하더니 막 번개가 치고
예. 오. 야, 이거 뭐야?
불이 꺼지고 막 급식실 불이 다 꺼지고 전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 못 찍겠어요.
갑자기 수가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그거는 정말 대박 시그널 아닌가요?
폭우가 내렸어요. 폭우가. 그런가요?
네!
아,
맞잖아요. 우리 혜리 배우님도 아시잖아, 그 느낌.
오늘도
예.
잠깐만 잠시만요.
<laughs>
<laughs> 이것도 김칫국 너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어, 누군가는 느꼈을 텐데 저처럼 설레발 치는 애가 없었나 봐요. 저, 저 같은 애가 있었다라면 어머 이거 대박 날 거야 이러면서 난리 났을 텐데 어쨌든 우리 배우님이 또 제보를 주셨네요. 감독님의 에피소드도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그냥 그 지금 식당씬 얘기하니까 그 경희가 공진 각 캐릭터마다 먹는 영양제가 다른데 공진당을 먹는 캐릭터예요.
어, 네.
약간 동양적인 코드를 경희가 가지고 있는데 그 공진당을 네, 계속 먹었어요.
어. 우리 배우님이 공진단을 먹죠.
이게 카메라 앵글이 저쪽에서도 엔지가 아니라 이쪽에서도 찍어야 되고 저쪽에서도 찍어야 되고 이제 샷을 여러 번 돌려야 되니까 그날 공진당 한 몇 개 먹었죠?
한 열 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네, 열 개는
건강하겠다.
나 건강해.
어, 그 정도면 배부른, 배부르겠어요.
잠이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열이 뻗쳐서
오 일 동안?
예, 어, 어쨌든 그래도 거부감 없이 잘 잡숴서 다행이네요.
연기니까.
연기니까 또. 예, 좋습니다. 수빈 배우님 혹시 생각났어요?
저도 공진당 하니까 저도 못지않게 맛있게 약을 엄청 <laughs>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어.
엄청 먹어요.
아, 먹는 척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그쵸. 그렇게 근데 실제로 초반에 좀 먹.
초반에 그 저도 이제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맛있게 먹다가 점점 습득했어요.
예.
아, 먹는 척을 이렇게 해야. 네, 네.
그럼 먹는 척하면 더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럴 때 있어요.
원래 그래요.
예.
그래도 물배가 엄청 차죠. 물은 계속.
어, 그렇죠. 물을 먹어야 되니까. 야, 이게 지금 우리가 들은 것과 오늘 나오는 장면들이 매칭이 되면은 또 그 재미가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기다리시는 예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우리 배우님부터.
아, 여러분 눈길 해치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보시면은 그, 그 걸음이 아깝지 않을 겁니다요. 네, 와.
화이팅!
네, 저는 이렇게 저희 넷이서 미리 봤었을 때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꼭 그 보시고 재밌었다면 좋은 후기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정말 무더운 여름날 그리고 추운 겨울날, 겨울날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랑 소중하게 작업했거든요. 어, 지금 보시는 거 말고 뒤는 더더더 재밌을 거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선의의 경쟁을 처음으로, 처음으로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신데 여러분들의 후기만 믿겠습니다. 여러분 드라마 재미있게 보시고 가시는 길 조심히 조심히 가셔야 돼요. 아셨죠? 가신 다음에 조심히 가시고 꼭 디엠 보내주세요. 확인할 건데요. 공략한대요. 감사합니다.
네. 어, 앞에서 다 너무 잘 얘기해 주셨지만 진짜 예상치 못한 전개로 도파민 폭발하는 드라마거든요. 네, 뒤로 갈수록 중독이 정말 쩝니다. 그래서 오늘 사 부까지 보시겠지만 그 뒤에도 끝까지 열혈 시청자로서 저희 선의경 서포터즈로서 끝까지 화력을 좀 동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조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회차별로 엔딩 크레딧이 별도로 없습니다. 다 연결돼서 방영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고요. 우리 다 함께 즐거운 관람 되세요. 마지막 인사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즐거운 관람 되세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고맙습니다. 우리 배우 네 분과 감독님이셨습니다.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후기 알려줘요.
네.
네.
예리 언니 사랑해. 예리 언니.